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영상 찍었던 거 내용을 좀 정리해가지고 지금 책으로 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곧 나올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좀 바쁜데 나오게 되면 구독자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홍보를 했고요. 오늘은 전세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삼 개월 전에 전세난 육 개월 안에 끝날 거라고 큰 소리 땅땅 쳤는데 정말 분위기가 많이 변하고 있죠. 임대차 삼 법이 도입되고 나자마자 전세난이 심각해졌다고 기사가 매일매일 나왔고 그로 인해서 집값은 계속 오른다고 연일 언론은 보도를 했습니다. 임대차 삼 법 시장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만한 건 아니었어요. 끼케야 이 년 더 살게 하는 건데 이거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동요를 했어요. 대부분이 계약갱신 청구를 통해서 그냥 살고 있고 나머지 애매한 실거주 갱신 거절 이 사유 때문에 집을 이사해야 되는 사람들은 서러움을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전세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수요죠. 자기가 그 금액을 감당할 수 없으면 상황에 맞추어 이동하게 되는 게 전세의 현실입니다. 전세난이 그렇게 심각하다고 심각하다고 했는데 전세 매물은 쌓이고 있어요. 삼월에 전세 수요가 늘면 매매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면서 이사대책 이후에 숨고르기에 들어간 주택시장 절대 안정되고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합니다. 언제가 이사철이죠? 애들 학교 다 간 상황인데 아직도 이사철이고 다음 달도 이사철이고 그리고 나면 또 가을 이사철이 오겠네요. 공급이 부족하다고 매일매일 얘기해서 공급하겠다고 했더니 대기 수요가 늘어나서 전세가 불안불안하다고 기사를 씁니다. 대기 수요 갑자기 늘어나는 게 아니죠. 원래 전세 살고 있던 사람들이 대기 수요인데 그것 때문에 더 전세난이 가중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정말 걱정해야 될 건 역전세를 걱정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세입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집주인한테 맡긴 피같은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을 수도 없다라는 위기에 대한 인식이 필요한 시기라는 뜻이죠. 역전세 쉽게 얘기하면 이 년 전에 삼억 내고 들어왔는데 나갈 때 시세가 삼억이 안 되는 거죠. 집주인이 돈이 있는 게 아니죠. 새로 세입자를 받아가지고 보증금 돌려줘야 되는데 집주인이 돈이 없으면 보증금을 다 못 돌려주는 상황에 처합니다. 이게 역전세죠. 신규 주택 공급이 증가를 하고 세입자가 줄어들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깡통전세 비슷한 개념인데 집값보다 전세값이 더 높은 경우를 뜻하죠. 내가 삼억 내고 전세 들어왔는데 집값이 삼억도 안 하게 되면 이게 바로 깡통 전세죠. 이러한 상황이 되면 집주인은 집을 포기하게 되고 세입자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언제 해결될지 모르는 집에서 그냥 살아야 됩니다. 이러한 역전세나 깡통 전세를 걱정해야 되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어요.
갭 투자하는 사람들 집값이 오르면 그 시세 차익을 노리겠다고 하는 건데 자기가 갚을 능력도 안 되는 전세 보증금을 왕창 끼고 집을 삽니다. 그런데 전세가가 받쳐주지 않으면 폭탄이 터지는 거죠. 이렇게 투자한 장본인인 갭 투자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간 세입자도 같이 곤란에 빠지게 돼요. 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세보증보험 같은 거 많이 드는데 이로 인해 입는 피해는 또 고스란히 세금으로 메꿔줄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보증보험 들면 세입자는 전세금 보호받을 수 있지만 집주인이 떼먹으면 이로 인해 생기는 손실은 보증기관이 부담할 수밖에 없어요. 그 손실 결국 세금으로 갚아주는 상황이 됩니다. 전세보증금 사고가 오 년 새 백칠십 배 가까이 급증을 했어요. 십육 년도에 스물세 건 이십육억밖에 안 되던 대위 변제가 작년에는 이천이백팔십삼 건에 사천사백십오억으로 그 규모가 급증을 했습니다. 경매를 해도 그 가격에 미치지 못하니까 그냥 포기해버리고 먹튀하는 거죠. 보증사고 발생해서 그 손실 회수하려고 해도 회수율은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사실 이러한 문제는 가격이 하락하게 되는 경우에 전세라는 특이한 제도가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짊어질 수밖에 없는 리스크입니다. 돈 갚을 능력도 안 되면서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갑인 것처럼 행동하고 오히려 그들 집에 대부분의 자금을 대고 있는 세입자들은 전전긍긍하는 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세를 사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지역에 거주할 수는 있지만 내가 아예 사서 있고 싶지는 않는 경우에 전세로 있는 경우도 상당수 있습니다. 자기가 정말 정착하고 싶은 곳이 아니면 대부분 전세를 살죠. 능력이 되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곳에 집을 사기 전까지는 그냥 전세를 사는 거고 또 집을 살 정도로 돈이 없는 경우에도 전세를 삽니다. 집값이 오를 거로 확신이 없던 시기에도 전세 수요가 늘어나서 전세난은 심각했던 게 현실이에요. 집값이 너무 올랐을 경우에도 전세를 사는 사람들이 많죠. 굳이 이렇게 오른 가격에 집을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비용만 지불하면서 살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종합적인 이유에 전세난이 생기는 건데 언론은 전세난을 임대차 삼 법 때문이라고 아예 규정 지었어요. 논의가 되자마자 전세난을 화두로 던졌습니다. 오십팔 주 연속 전세가 꾸준히 오르고 있는 추세였는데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 난리 난 것처럼 계속 얘기를 했어요. 아직 법의 영향이 구체화되기도 전에 이걸 기정사실화했고 전세난의 공포는 패닉 바잉을 절정에 이르게 만들었습니다. 임대차법 때문에 매물이 육십삼 퍼센트 실종이 됐고 이게 전세난을 키운 주범이라고 연일 기사에 나왔죠.
계약갱신 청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물량이 그냥 연장계약이 되죠. 그러니까 수요도 그만큼 줄어드는데 물량만 줄었고 가격은 뛰고 있다고 연일 대서특필했어요. 누누이 강조하지만 임대차법 때문이 아니라 집주인들은 받을 수 있는 최대의 금액을 항상 받고자 합니다. 물량은 없고 가격이 뛴다고 그렇게 매일매일 얘기했는데 물량은 쌓이고 있죠. 서울 전세난 심각하다는데 대치동에서 삼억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전세 매물이 늘어나고 있죠. 전세가 안 나가고 있습니다. 전세 실수요고 실제 비용입니다. 가격의 상승을 기대해서 더 많이 전세금을 내는 게 아니죠. 올린다고 다 맞춰줄 수 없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매물은 쌓일 수밖에 없어요. 전세가 안 나가고 있고 전세 매물이 쌓이고 있는데 이사철 때문에 전세난이 우려된다고 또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규제를 피한 고덕 강일 제일 풍경채에 눈길이 간다고 기사를 썼어요. 이거 기사인가요? 광고인가요? 어쨌든 전세난이 이어질 거니까 늦기 전에 집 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더 쫄리게 만드는 거, 월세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나오죠. 강남 삼 구 임대차 매물의 칠십칠 퍼센트가 월세라고, 이제 전세 다 사라지고 전부 다 월세화 된다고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거 근데 당연한 거죠. 구억 이상 고액 전세가 많아야 만 건에서 이만 건입니다. 채워줄 사람이 없어요. 구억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나마 현금 있는 사람 청약 대금을 고액 전세에 다 묶어둘 수 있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액 전세를 꺼릴 수밖에 없고, 그러한 고액 전세가 쌓일 수밖에 없고, 이걸 비워둘 수 없기 때문에 월세로라도 전환해서 매물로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채워줄 수가 없어요. 전세를 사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수년간 공급이 계속돼 왔고 그동안 전세 살던 사람들이 많이 매매 수요로 전환이 됐습니다. 특히나 주거 수요가 많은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많았는데 최근 사 년간 전국의 연평균 사십일만 호가 공급이 됐습니다. 기존에 이십오만에서 이십팔만 공급되던 게 최근 사 년 동안은 사십일만 가구가 공급이 됐어요. 사람들이 모여 산다는 수도권에도 십일만에서 십삼만 정도 공급되던 물량이 이십만 채로 두 배 가까이 공급이 늘어났습니다. 서울도 삼만 호 정도 공급하다가 최근 사 년간 사만 호가 넘게 꾸준히 공급이 됐어요. 이런데 공급이 부족하다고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이 살 곳이 없을 것처럼 계속 떠들어 댔던 거죠. 공급될 때마다 족족 다 팔렸기 때문에 그 돈 받아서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에 서울의 착공 물량은 오만 호가 넘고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어요. 이 물량이 올해부터 실제 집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실제 시장에 이 집들이 공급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집 갖고 있는 사람들, 자기가 살려고 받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죠?
자기가 살 게 아니지만 오른다고 하니까 여러 채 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서울 아파트 열 채 중 여섯 채가 외지인이 샀어요. 자기가 여기 와서 살 게 아닌데 오른다고 하니까 샀는데 자기 기반 버리고 여기 올 수 없죠. 필연적으로 전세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성이 좋을 거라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사서 대부분이 다 전세로 놓았다고 얘기를 하죠. 이게 현실입니다. 물량은 계속 들어오고 입주 폭탄 앞에 장사가 없죠. 지난 영상에서 강동을 예로 들었는데 강동에 입주 물량이 정말 많이 있었고 또 입주를 했습니다. 고덕자이 천팔백 세대, 강동 리버스트, 강동 리엔파크 약 사천 세대 가까이가 입주를 했어요. 이렇게 많이 입주를 하는데 자기가 들어와 살려고 받은 사람도 있지만 아닌 사람들은 다 전세를 내놓고 있죠. 그러니까 전세가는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산수입니다. 인구수가 안 늘어나고 있죠. 사람 수는 고정돼 있어요. 그런데 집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가 들어와 살아줘야 되는 게 집이죠. 누가 여기 들어와 살아줘야 되는데 그 집을 채울 수 있는 수요는 한정돼 있어요. 예전부터 수요하던 사람들이 이제 집 사가지고 다 빠져나갔고 소득이 확 늘어서 이렇게 공급되는 새 집을 비싸게 살아줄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는 구조도 아닙니다. 진입이 안 돼요. 수요가 안 늘어나는 상황에서 수요가 없는데 공급은 늘어나면 당연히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새 아파트가 먼저 채워지겠죠. 새 아파트 채워지면 그거보다 오래된 아파트들은 비게 되는 거죠. 원래 물량보다 추가로 물량이 들어왔고 실수요로 분양받은 사람들이 전세 수요에서 빠져나갔고 이러면 기존 금액을 감당하던 사람들로 다 못 채워지니까 진입 장벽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을 내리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러면서 역전세가 나타나는 거죠. 전세 끼고 산 집의 전세가가 떨어지면 그 차이만큼 갭 투자자가 어디서 돈을 더 마련해서 넣어줘야 되는데 그들이 갚아주기는 쉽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고덕자이 지금 입주 삼 개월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물량은 그대로 쌓여 있어요. 절반 가까이가 전세로 나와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전세에 쌓일 수밖에 없다고. 헬리오시티 만세대 규모의 전세 물량은 꼴랑 두 개밖에 없다고 언론에서 그렇게 떠들어댔는데 전세 오백오십오 개가 쌓여 있습니다. 그래프 한번 보시면 하향세를 그리고 있어요. 근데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 폭등했다고 하니까 고가에 거래된 경우가 있었죠. 이런 것들에서 역전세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렇게 거래된 물건들은 다 역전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계속 입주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서초구, 서초 그랑자이, 방배 그랑자이, 라클래스 뭐 이런 것들 삼천 세대 넘게 입주할 예정입니다. 강남구 디에이치자이 개포, 르엘, 래미안 라클래시 이런 거 또 삼천 세대 넘게 입주할 예정이에요. 하남, 감일, 위례, 성남 수많은 아파트들이 올해 입주를 합니다. 서로 자기 지역이 최고라고 얘기하면서 최고가의 전세를 부르고 있는데 그 집들이 다 지금 비어 있습니다. 수많은 지역에서 공급이 계속되고 있고 그 다음에도 또 많은 물량이 예정되어 있어요. 이거 다 누가 채워줘요? 이 물량들 쌓이고 시장에서 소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가격이 내려오면 그 주변의 구축들은 초토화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래미안 힐스테이트 입주 오 년 차인데 임대차법 전세난 이슈 당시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죠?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고가의 전세에 들어간 사람, 이 사람들 다 역전세를 걱정해야 합니다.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여기도 그래프 곡선 보시면 꺾였죠? 파미그린 이 차 여기도 꺾였죠? 고덕 그라시움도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의 이중가격이 고착화됐다고 신규와 갱신의 전세가가 두 배 가까이 벌어졌다고 연일 기사가 나왔는데 음마 막 십억 한다고 얘기했었죠. 전세 십억이라는 음마 지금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 넘은 아파트 전세 십억 주고 들어간 사람들 엄청 많은 것처럼 그렇게 기사를 써댔는데 현실은 채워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 오억으로 떨어졌죠. 전세 호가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웃긴 게 전월세 신고제 아직 시작도 안 했죠. 동사무소에서 확정일자 받은 걸로 몇 개 추려가지고 올리는 건데 이거 가지고 전세가 두 배 올랐다고 전세가 뛰었다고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댔던 거예요. 근데 이 말 믿고 십억에 계약한 사람들은 정말 역전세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일억을 내려도 전세가 안 나가고 있습니다. 대치동, 목동 가장 핫한 지역들, 가장 전세 수요가 높은 지역들인데 여기 전세 내놔도 전세 안 나가고 있어요. 전세난이 심각하다고 그렇게 얘기하던 시기에 고가의 전세 들어간 사람들은 정말 걱정해야 합니다. 올해 입주 물량 굉장히 많습니다. 착공 물량이 역대 최대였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올해 내년 초까지 다 들어오게 돼요. 입주 물량이 많은 곳에 상대적으로 높은 전세가에 들어갔다가 중요한 순간에 발목을 잡힐 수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사람들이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 사람이 집주인입니다. 그 집주인이 돈을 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상황에서 고액의 전세를 자산의 대부분을 묶어서 들어갔다가 역전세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새 집이라 고액 전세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최악의 상황이 되면 내가 내 전세금으로 그 집을 매입해도 괜찮다는 지역을 선정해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고액 전세는 보증도 안 되죠. 이런 점을 고려해서 전셋집도 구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